안녕! 안녕하세요. 슝이입니다. 오늘은 눈가 다크서클과 주름을 동시에 케어하는 고밀착 하이드로겔 마스크인 이 쁘띠페 NEW 아우라 쿼츠 아이마스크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제가 피부가 하얀 편이다 보니까 다크서클이 조금 더 두드러져 보이고 피곤이 쌓이면 확실히 다크서클 부분이 어두워지더라고요. 근데 이 쁘띠페 아우라 쿼츠 아이마스크는 다크서클과 이별하기 너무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4주 사용 후 확실한 다크서클 개선 효과가 있는 제품으로 눈 밑 피부색 밝기 5.21%가 개선되는 확실한 다크 교정 아이패치인데요. 한 장으로 수분은 채우고 주름 개선까지 가능한 에센스를 가득 머금은 탱글한 하이드로겔 시트가 수분과 영양 성분을 빠르게 채워주어 속은 촉촉, 겉은 보송한 피부로 케어해줍니다. 또한 얇은 눈가 피부도 매일 사용 가능한 저자극 아이패치로 피부 자극 테스트까지 완료한 제품이라 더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아이마스크예요. 화사한 눈가 피부를 위한 피부 미백에 뛰어난 효능을 가진 성분들이 칙칙한 눈가를 맑고 환하게 케어해줍니다. 또한 아데노신과 진주의 영롱한 에너지를 담은 성분이 잔주름이 지기 쉬운 눈가 피부를 매끈하고 탄력있게 가꾸어 줍니다. 저처럼 눈가 다크서클과 주름을 미리 관리하고 싶으신 분, 눈밑이 건조하여 주름이 부각되고 화장이 끼고 뭉치시는 분, 눈가, 입가, 목 등 세밀한 부위의 주름을 간편하게 케어하고 싶으신 분들께 이 탱글 젤리 텍스처로 산뜻하게 수분 충전이 가능한 쁘띠페 아우라쿼츠 아이마스크 너무너무 추천드리고요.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